안녕하세요, 리턴TV 기현입니다. 이제 곧 나올 영상은 제가 사고가 난 영상이고요. 파워리프팅을 시작하고 한 3개월 정도 아직 초보자일 때 제가 실수해서 사고가 난 영상이고요. 벤치프레스를 하다가 여기 목을 깔린 영상이라 잔인한 걸 못 보는 분들은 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때 무게는 115kg이고요. 1RM을 도전했을 때였습니다. 제가 깔리는 건 거의 일상이었는데요. 이렇게 목에 깔린 건 처음이었습니다. 보신 분은 알겠지만 들리지 않자 뒤에다가 걸려고 하는 행동을 했어요. 한순간에 잘못된 판단으로 죽을 뻔했죠. 저 때도 옆에서 지나가시던 분이 도와주지 않았으면 더 위험했을 겁니다. 못 볼 걸 봤으니 잠시 눈 정화하고 지나갈게요. 벤치프레스를 하다가 깔릴 경우 절대로 하면 안 되는 것 첫 번째가 어깨를 열고 얼굴, 목 쪽으로 발을 내리는 겁니다. 가장 좋은 건 안전바나 캐첩바가 설치되어 있는 벤치에서 벤치프레스를 진행하는 게 가장 좋고요. 그게 없을 경우에는 목은 절대로 안 되고요. 가슴으로 내리셔야 됩니다. 가슴에 발을 내려놨으면 그렇게 위험한 일이 발생하진 않습니다. 아래쪽으로 발을 밀어서 내리신 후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어나서 자연스럽게 내려놓으시면 끝입니다. 물론 저처럼 무겁지 않은 무게로 하시는 분들이 쓰기에 좋은 방법이고요. 150kg, 막 200kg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가슴에 올려놔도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그분들은 보조가 있어야겠죠. 근데 만약에 벨트를 차고 했을 경우에는 어쩔까요? 벨트에 걸려서 도저히 내릴 수가 없는데요. 이때는 양쪽으로 발을 기울여서 원판을 한쪽씩 쏟아내는 방법으로 빠져나오셔야 합니다. 헬스장에는 피해가 좀 많이 가겠지만 시끄럽더라도 눈치 보이더라도 일단 사람이 살아야겠죠? 그런데 또 만약이라는 게 있죠. 벨트를 착용하고 벤치를 했는데 마구리까지 끼워놨다? 그렇다면 마구리 때문에 원판이 쏟아지지도 않을 텐데 어떻게 나올까요? 이때는 방법이 없습니다. 살려달라고 소리를 지르세요.
벨트도 차고 마구리도 하고 고중량까지 하실 거라면 보조가 있어야 안전합니다. 혼자선 위험하니까 조심하시고요. 저는 예전에 한번 혼자서 할 때 이런 경우가 있어서 힘으로 정말 억지로 억지로 발을 밀어서 벨트를 넘겼는데요. 그때 그 충격에 고관절 쪽 뼈가 부딪혀서 한 며칠을 고생했던 적이 있습니다. 3회 이상 고반복을 진행할 때는 마구리가 있어도 괜찮겠지만 한 번이나 두 번만 할 때는 마구리를 안 해도 되지 않을까요? 제 개인적인 생각이었고요. 안전을 최우선하세요. 안전이 최고입니다.